가야 돼.
아,
그 절벽에 따개비 하고 있어, 애들.
오, 오탄 없나?
가시죠, 일단.
여기 헬멧 있어, 헬멧. 이 레벨.
헬멧이 문제 아니라 지금 원줄어.
그러네.
어, 쏜다. 또 머리 맞았어.
<laughs> 답이 없어.
아,
어디, 어디.
절벽, 절벽, 절벽에 있어서.
티비엔 이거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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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티비엔 타.
가야 돼, 빨리.
안 돼! 안 돼!
이렇게 가는 건가요?
오.
저기 있다, 앞에. 거기 앞에. 따개비.
저는 사망했습니다.
아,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?
와, 험난하다.
저 앞에 있다.
살려, 살려서, 살려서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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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너지, 에너지, 에너지.
살려서, 살려서, 살려서.
안 돼, 이거 차에 차를 왜 타, 씨.
아! <laughs> 내 거, 내 거 에너지 먹어.
씨, 차를 왜 타, 씨.
갑자기, 갑자기 사라졌어.
어, 세 명이야, 지금.
천천히 침착해.
피쳐, 피쳐.
침착해. 할 수 있어.
쟤 둘이 싸우라 그러고. 아, 가야 되네?
차 타고 밀려, 밀어가 버려.
넘어가고.
어, 차, 차를 그거 해서 엄폐물로 쓰고 그래야 되겠다. 내 거, 내 거 파밍해.
근데 두, 두 명, 걔네 그쪽에 두 명 있는 거야?
칸.
어디 있을까요?
로드킬 해버려.
차를 다 밀어버릴까?
근데 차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. 그래, 엄폐물 쓰고.
나무 뒤에 있을 거야. 엎드려가지고. 쏜다, 쏜다, 쏜다.
어, 쏜다.
저기 있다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, 앞에. 밟아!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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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야!
수류탄 던지겠다. 한 명인가?
저기 있다.
쪼고 있어. 대놓고.
한 명 더 어딨지?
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에너지 채워.
한 명 남았다.
맞다. 아.
근데 가야 돼.
차로 가버려, 차로 가버려. 둘, 살리고 있는 로드킬 해버려.
<laughs> 어, 또 있다.
봐봐.
뒤에, 뒤에, 뒤에.
내리고 내려.
뒤에.
오!
대박.
오!
대박.
대박.